바람피는 남성을 적발하는 일곱 가지 핵심 방법. 일. 스마트폰 사용 습관이 달라집니다. 스마트폰에 갑자기 비밀번호를 설정하거나 자주 변경하며 항상 손에 들고 다니는 모습을 보입니다. 알림 미리 보기를 꺼두거나 특정 메신저 앱이 사라지는 등 흔적을 숨기려는 행동도 나타납니다. 통화 내역이나 메시지 기록이 유난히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경우에도 의심해볼 수 있습니다. 이. 일정과 말의 흐름이 불분명해집니다. 야근이나 회식, 출장 등이 갑자기 잦아지며 일정에 대해 물어보면 명확한 설명을 피하려 합니다. 같은 상황에 대해 말할 때마다 디테일이 조금씩 바뀌거나 설명이 앞뒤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귀가 시간이 일정하지 않고 전반적인 생활 패턴이 이전과 달라지는 것도 특징입니다. 삼. 감정 표현과 스킨십이 변합니다. 갑작스럽게 과하게 다정해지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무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킨십이나 자연스러운 대화가 줄어들고 눈을 잘 마주치지 않으려는 행동이 늘어납니다. 평소보다 눈치를 보는 듯한 미묘한 긴장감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 외모나 스타일에 갑자기 신경을 씁니다. 패션, 머리 스타일, 향수 등 평소 관심 없던 부분에 갑자기 큰 관심을 보입니다. 새로운 옷이나 속옷, 액세서리를 구입하는 빈도가 늘어나며 이미지 변신을 시도하려는 경향도 있습니다. 기존에는 하지 않던 화장품이나 미용 관리에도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 금전 사용 패턴이 달라집니다. 카드 명세서에 낯선 지출 항목이 보이거나 소액 결제가 반복적으로 발생합니다. 현금 사용이 잦아지며 어디에 썼는지에 대한 설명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전보다 지출은 늘었지만 생활은 크게 달라진 점이 없다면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육. 에스엔에스 활동이 달라집니다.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하거나 게시물을 정리하고 에스엔에스 활동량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특정 인물과의 댓글, 좋아요, 메시지 교류가 잦아지는 경우도 있으며 팔로우 목록이 바뀌는 경향도 있습니다. 자신의 피드를 감추거나 일부 내용을 은근히 숨기려는 느낌이 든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칠. 심리적 거리감이 느껴지고 직감이 반응합니다. 말투나 행동, 눈빛이 이전과 미묘하게 달라지며 사소한 질문에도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대화를 피하려 하고 함께 있는 시간 동안 감정적 연결이 느껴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논리적 근거가 없더라도 뭔가 이상하다는 직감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신호입니다. 주의사항. 단순한 정황만으로 상대방을 단정하는 것은 위험하므로 명확한 증거 확보 후 차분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몰래카메라, 위치 추적기 등은 불법적인 수단에 해당될 수 있으므로 절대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폭발하기보다는 침착하고 논리적인 태도로 접근할 때 진실을 확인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